과연 수술로 협착증을 해결할 수 있을까? 어, 페이퍼 보시겠습니다. 이게 고려대학교 이제 협착증 양방향내시경 수술했던 논문, 이천십구 년도 발간된 논문이네요. 어, 협착증 유병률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, 오십 세 이상. 그래서 나이가 여성분들 같은 경우 폐경에 좀 가까워질수록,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도 한 오십 대부터는 협착증으로 불편감이 생길 수 있고요. 어, 치료받지 않은 협착증 환자들은, 어, 보통 이십이 명 정도, 한 칠십 퍼센트는 변화가 없고요. 가만히 있어도, 어, 한 다섯 명은 호전되고 십오 퍼센트, 다섯 명 더 악화된다. 그래서 결국은 치료를 받지 않으면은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호전이 없거나 증상이 악화되는 거겠죠. 왜냐하면 퇴행성 질환이니까요. 그래서 이 협착증이, 어, 보존적 치료를 받거나 받지 않거나 호전이 없으면은 이 감압술로, 주사나 이런 걸로 효과 없으면 감압술로 하는데, 예전에는 그 뒤를 다 열어서 후궁을 다 벌려서 그쪽을 다 제거하고, 어, 그 신경 통로를 말-, 완전히 다 펼쳐준 거죠. 하지만 이런 방법에서 이제 발전해가지고 최소 침습, 이제 가장 근육 손상을 적게 하는 방법으로 했는데, 이게 입원 기간과 회복 기간을 좀 단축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었고, 이때 현미경도 사용하고, 어, 한방향 내시경도 사용하고 양방향 내시경 넘어갔는데, 이런 거에 대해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거수술 방법이죠. 이게 뼈, 뼈가 이제 이 갈색이면요, 중간을 다 드러내고 노란색 신경을 완전히 노출시키고 수술을 마무리한 거죠. 그래서 중간을 다 도려내서 수술을, 수술 자체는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는데 하고 나서 이제 근육과 인대 손상이 좀 생겨서 요통이 생길 수 있고요. 어, 요런 뼈는 그대로 놔두고 편측에 뼈만 살짝 도려낸 게 최소 침습 현미경 수술이고, 요거에서 좀 진일보한 것이 이런 양방향 내시경 수술 방법입니다. 수술입니다. 과거에, 어, 비수술과 수술을 비교했을 때, 어, 결론적으로는 수술 자체가 통증의 경감이나 이런 만족도는 훨씬 높긴 합니다. 하지만 단 조건이 주사치료나 약물치료 효과가 없는 경우에 한한 거죠. 고식적인 감압술, 과거의 이런 방식의 감압술입니다. 천구백오십사 년 저희가, 어, 우리 광복 전후로 해가지고 이때쯤 이제 외국 사람이 이 후궁절제술 수술 방법을, 어, 발표를 했었는데요. 이 감압술만을 해도 굳이 고정술 하지 않고도 한 육십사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만족할 수 있다, 아, 있다고 했는데, 단 합병증이 십 퍼센트까지 생길 수 있는데, 감염, 아무래도 많이 여니까 감염이 생길 수 있겠죠. 경막파열, 이런 현미경 이런 기구 없으니까 경막을 그 찢어들 수도 있고요. 혈종, 많이 여니까 피가, 피가 좀 고이겠죠. 그리고 불안정성, 뼈를 많이 제거하니까 척추가 불안정할 수 있는 그런 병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
이게 혈종이 이제 고이는 그런 방-, 사진이고요. 어, 척추가 이제 원래 분리증이 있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의인성으로 이렇게 불인, 어, 불안정성이 생기는 경우도 발생합니다. 그래서 후궁절제할 때 이 대부분 척추 근육을 박리해서 벌리는데, 이 불안정증이라는 게 척추 수술하고 뼈가 많이 제거돼 가지고, 어, 흔들흔들 거리는 건데, 요게, 어, 어느 정도 안정화되려면은 여기 보시면 후관절의 외측 이분의 일, 삼분의 일을 보존해야 된다. 결국 뼈를 최선으로 잘라야 된다, 이 얘기거든요. 그래서 한쪽 그 후관절을 최선으로 자르고 만약에 완전 다 제거하면은 이게 척추가 흔들흔들 거릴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합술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유의해야 된다 합니다. 보면 신경 쪽에 이렇게 후궁이 있고요. 이 사 번에 있는 뼈를 최소한으로 손상을 시켜야 척추 불안정이 안 생기거든요. 그래서 현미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이쪽에 요 중심 센터로 해가지고 최대한 이 관절을 보존하고 수술하고, 내시경은 요 안쪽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고요. 그래서 이 광범위한 감압술, 그러니까 현미경, 내시경을 쓰지 않고 열어서 하게 되면 수술 시간도 길고 출혈 많고 감염 높고 하기 때문에 어, 예전에는 아주 획기적인 방법이었지만 현재는 잘 사용하지 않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최소 침습적인 감압술로 넘어갔거든요. 이게 그 기본 개념이 정상 조직은 그대로 놔두고 병변만 해결한다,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회복이 빠르게 위해서 이제 척추 등에 있는 근육이죠. 다혈근이라고 하는데, 이 안정화하고 운동기능 갖는 중요한 근육을 최소한으로 절제하면서 수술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척추뼈고요. 이 뼈 바로 그 분-, 부착 부위에 이 다혈근이 많이 존재하는데, 이 다혈근 자체를 손상을 최소한으로 시켜야 회복이 빠르다, 이 말이죠. 현미경. 과거에는 그 열어서 현미경도 보긴 했는데, 관형 그 견인기라고 그 병변을 통로 안에 이렇게 통을 꽂아서 그쪽 병변만 정리하고 나오면은, 어, 근육 손상도 적고, 어, 출혈 양상도 되게 적게 되거든요. 그래서 고전적인 관혈 접근 바-, 방법보다 현미경으로 통해서 보기 때문에 되게 시야도 많이 좋아진, 어, 그런 방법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통로가 이렇게 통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. 해당 사, 오 번의 우측일 건데 여기, 어, 병변을 확인하고 수술을 진행하는 거고요. 근데 이게 그 요 방법에서 하나 더 올라간 게, 한쪽에서 들어가서 그 통로를 정리하고 반대쪽까지 쳐다보는 그런 수술 방법이 또 개발이 됐어요. 그래서 이게, 어, 왼쪽에서 시작했지만 오른쪽까지 반대쪽까지 다 볼 수 있는 수술 방법을 개발해서 현미경과 관형 견인기로 수술했고, 이때 시야가 뭐 되게 밝고 되게 적은 절개로 할 수 있지만 이런 걸로 인해서 입원 기간이 상당히, 어, 줄어들고 되게 다른 합병증이 줄어들었지만 시야가 좀 제한적이거든요. 완전히 다 열게 되면 이게 다 보이는데 견인기가 뼈가 많이 자라서 다 안 들어간 경우도 있고 기구 조작이 좀 어렵거든요. 반대쪽 볼 때 현미경을 이렇게 젖혀서 보려면은 이게 술기 조작이 좀 어려운 경우도 있고, 특히나 이런 경우 반대쪽을 넘어가서 작업하기에 신경 쪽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술기 자체를 획득할 때 좀 시간이 걸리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관혈적 수술법에 비해서 오히려 그 신경근의 손상, 이거 보시죠? 신경근 손상, 경막 파열, 재발성 탈출증 등이 더 많다는 보고도 있다. 결국 잘 쓰는 사람은 괜찮은데 술기 자체가 좀 어렵기 때문에 하면서 어, 증상 자체가 좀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게 관형 견인기를 여기 이 왼쪽을 까서 오른쪽까지 같이 보는 수술 방법이고요. 이렇게 통로가 아까 말씀 이게 너무 많이 자라나 있으면 이 관형 견인기가 잘 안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경우는 좀 불편감이 생길 수 있어서 그런 제약점이 있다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단방향 내시경, 이게 그 과거에 추간공으로 들어가는 예스 타입의 어, 영, 영 선생님이 개발하신 건데 이 디스크 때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요거를 좀 더 개발해서 협착증에 쓰는 경우도 있어요. 하지만 이 통로가 하나의 통로가 들어가기 때문에 물이 들어가는 통로 쪽으로 내시경이 들어가야 되고 기구도 그 안에만 들어가기 때문에 시야랑 기구적인 제한점이 좀 있었죠. 어, 요 Kambin's triangle이라고 신경 아래쪽의 작은 공간으로 옆구리 내시경을 넣어서 디스크를 제거했었고요. 어, 이후에는 그 내시경이 좀 커지면서 협착증에 응용되긴 했는데 어, 이 논문상에서는 협착증의 단방향 내시경 자체가 고식적 감압술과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았다. 대신 제가 생각할 때는 근육 손상 확실히 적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술기적인 부분에 확실하게 그 러닝 커브, 이게 학습 능력이 넘, 넘어갔으면은 어, 현미경보다는 훨씬 어, 만족도가 높긴 하지만 이런 술기 자체 어려움으로 인해서 어, 제약점이 좀 있다 이 말이죠. 이게 내시경으로 한방향 내시경, 작은 구멍 안에 이런 기구를 써가지고 인대를 제거하는 모습입니다. 조금 어려운 부분이 좀 있긴 하세요. 이 다음에 개발된 게 양방향 내시경이죠. 현재 많이 사용하고 있죠. 어, 보시면 관형 견인기, 아까 단점 말씀드렸죠. 되게 좁은 공간에서 수술 시야가 제한적이고 술기가 어렵습니다. 구멍 안으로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가기 좀 어렵고, 단방향 내시경 그 구멍보다 더 작은 구멍에서 작업하기 때문에 기구 사용에 제한점이 있죠. 이런 걸 해결한 게 어, 양방향 내시경인데, 한쪽은 이렇게 쳐다만 보고 반대쪽에서는 작업을 하니까 모든 기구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시야의 그런 어, 확 깨끗한 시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전의 수술 기술들의 그런 단점들을 조금 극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내시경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렌즈 앞에 병변을 바로 가까이 가서 작업할 수도 있고, 반대측 보는 것도 살짝 들어가서 하게 되면 크게 환자분을 이제 기울이지 않고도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두 개의 삽입구로 여러 가지 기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시야도 좋고 지혈도 잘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.
이게 논문에 나온 디스크 제거할 때 내시경 포트, 요런, 요런 구멍을 두 개 써가지고 수술을 진행하고요. 그래서 어, 한 개의 삽입구로 카메라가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은 여러 가지 기구, 보시면 여기 curette, 뭐 절삭기, 모든 수술 장비들이 다 동원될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확장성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수술에 응용할 수 있다 이 말이죠. 이게 물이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오면서 수술을 진행하고, 이게 시야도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기구를 쓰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, 무릎에서 어깨에 쓸 수 있는 그런 기구거든요. 요거도 이제 디스크에 쓰는 레이저인데 이런 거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. 결론은 이제 최소 침습 수술은 많이 발전했는데 이 양방향 내시경 수술 자체가 기구의 장점으로 인해서 충분한 감압이 가능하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이상적인 수술이 될 수 있다라고 결론 지으면 되겠습니다. 어, decompression how to, 어떻게 감압하는 게 좋을지. 고식적인 감압술 같은 경우는 현미경 수술 같은 경우 합병증이 좀 생기죠. 물론 잘 하시는 분 아주 좋습니다. 하지만 어, 기본적인 술기상 그리고 기계의 한계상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고요. PELD, 한방향 내시경 같은 경우는 기구가 제한이 되고, 물론 잘하시는 분은 이제 그런 걸 다 극복하신 분들이 있긴 하지만 기술적으로 난이도의 한계가 좀 있을 수 있고, 지금 현재 척추 의사들이 가장 많이 그 동참하고 있고 가장 많은 풀을 갖고 있는 게 이 양방향 내시경인데, 기술적인 난이도 좀 낮고 술기 장점이 많아서 척추 감압술에는 가장 좀 적합한 방법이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 관련된 제가 논문도 작성을 했었고요.